녹음 눌러놓고 한다.
녹음이요?
녹화 미안.
항상 시작은 얘로.
뭘로?
삼,
뭘로?
일.
아, 오.
전투 시작.
Hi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.
Hi?
님 누우면 죽는 거임 마심?
암.
난 머리 보이면 죽는 건가? 에이 설마.
어우, 나 님 위치 확인함.
님 갈고리 소리 들음. 어딘지 모름.
님 어디 갔음?
나 어디에 있음?
어이, 깜짝이야. 아, 님 어디 계세요? 아니, 왜 거기 있음?
나 여기 있음.
하나네.
사프라나?
발소리가 안 들렸어.
어. 오, 싹 보였어, 싹 보였어.
알.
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.
인프가 어디
나 여기.
아픔.
왜 이렇게 멀리 가?
현상샘. 튀었어. 무서워서. 아이, 깜짝이야.
아,
치유 증폭.
너무 아픈데?
내 위도우 특 몸샷만.
응급처치 완료.
몸샷이 백이십 댐이잖아. 난 칠십 댐인데.
확정. 확정 수데미.
저 헤드도 칠십 댐임.
확정 저해도 삼백이.
와,
아, 뭐야, 난간. 난간, 난간 깨지는 거 보임?
잠깐만 아프면 돼.
모름. 난 힐할 거임.
왜함?
응급처치 완료.
맛있는 거야.
이게 도움이 될 거다.
개반.
자꾸 에바임.
오, 이걸? <laughs> 뭐임?
예측. 근데 또 거기.
못 맞추.
응?
위도우의 뚱뚱함. 아무 뒤에도 못 숨네.
와.
아니, 나 근접전 개 못하는데.
안 하면 되지. 어.
엄살 부리지 마. 피곤해 보이는데.
아니, 좀 살살 좀 살살 재워요.
알겠어.
님 궁 있잖음.
없음 이제 채우짐.
Personne n'échappe à mon regard.
날 막을 순 없어.
안녕히 계세요.
도망치지 마. 맞서 싸워.
치유 증폭.
안녕.
잠깐 눈이나 붙여.
아,
아, 오케이, 바더리.
기억기. 어디 가셨어요?
빨리 안 해?
길 좀 해요.
좀 아플 거야.
헐.
와우. 이게 맞.
헐.
아무튼 실력.
헐.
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. 이게 도움이 될 거다.
어, 쉣.
아니, 어디 가셨어요? 또 되게 잘 도망가.
치료됐어.
헐.
아, 저의 빅 설계입니다. 아, 이걸 못 맞추네?
치료.
어.
어, 이걸 맞추네?
오케이.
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.
또 어디서 부활함?
어딘가에서.
아이, 깜짝이야.
내려와. 내려와. 내려와.
잠깐만 아프면 돼.
아니, 님이 그걸 왜 드세요?
응급처치 완료.
이미 때려서요. 안 때렸으면 못 먹었을 것.
십오 점 남았습니다.
인정?
제 독이 때렸어.
님도 때림. 걱정 no no.
훨씬 낫군.
정답은 정면.
어우.
실패.
아, 님. 안녕히 계세요. 아, 한 대만 좀 맞아주지.
니가 못 때림.
주지. 에바임.
보호자의 관리가 필요해 보이는군.
Personne n'échappe à mon regard.
와, 궁이다, 궁.
와. <laughs> 안 해. 안 해. 나 위도 안 할 거임.
<laughs> 어씨, 안 한다며.
لسه في ناس لازم أحميهم.
님 또 어디 계세요? 아이, 깜짝이야.
어우야, 미쳤다.
와우, 뭐야.
개 잘하는데.
네? 님 궁 있죠?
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.
한참 전부터 있었을 것 같아.
있지만 없고 없지만 있어.
아, 이게 안 맞네.
헐,
치유 증폭.
헐, 헐.
와, 거미가 딜 다 넣었네.
말 안 돼. 말 안 돼.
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지.
아, 몸샷 먹고 죽었냐?
예.
백삼십 대인가 보네.
거,
풀샷이.
아, 거미 칠십오, 이거 백이십.
음흠.
형 백구십오인데? 뭐지?
몰라?
온 세상을 상대할 수 있을 것 같아.
일로와.
아, 안녕히 계세요.
왜 안 맞아?
님, 제 위도는 더 안 맞음.
괜찮?
하이?
안녕.
치료받아.
아, 죽어라!
어림도 없지.
님, 제가 한 오십 정도 나온 것 같은데?
맞음. 이제 백이십.
훨씬 낫군.
이제 풀피임.
와, 이 킬량 백이잖아.
님 어디? 저기 있네.
봤음?
음, 본 거 같음.
왜 봄?
너무 잘생겨서 봤음. 인정?
와, 이.
아니, 씨.
아! <laughs> 아, 이걸 수류탄을 던지네.
화나게 두 방 맞으면 수류탄 두 방이 난다.
아, 뭐야. 근데 나 왜 계속 위도우하고 있지? 근데 지금 님 저 왜 계속 위도우하고 있어?
오른쪽, 어, 뭐야. <laughs>
어, 뭐야.
오케이.
한 방이면 충분해.
님 왜 안 맞아줌?
님도 임.
님 왜 안 맞아줌?
님도 임.
님 왜 안 맞아줌?
훨씬 낫네.
님도 임.
님 왜 안 맞아줌?
님도 임.
아니, 님 왜 안 맞아줌?
어디 계세요?
힐팩 먹음.
마침 필요했어.
Hi. Bye. 안녕히 계세요. 아,
잘 가.
내 손.
아, 감정 표현하는데.
어,
Personne ne shwoa pas mon
아, 뭐야, 님 왜 여기 있음?
넌 왜 여기 있음?
아니, 이건 조금 에바 아닙니까?
남은 시간 육십 초.
으악.
지 않아?
아, 이거 주작 에반데.
님보함.
부활이 주작 개에반데. 아니, 이거 앞에 화분 뭐임?
음, 화둔?
아, 그렇게 하면 <laughs> 개에반데?
남은 시간 아,
아니, 일자로 움직였는데 이거를 못 맞추시면 어떡합니까? 아야.
와, 헤드다.
숨은 달콤.
아니,
남은 시간
와.
아, 막길, 막길, 막, 막타길, 막길.
어, 도망가, 도망가.
아, 안녕히 계세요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. 경기 종료. 일 위.
이겼네.
내려오세요.
아, 내려왔습니다.
아, 왜 그쪽으로 내려가?
최고의 플레이.
와, 개 잘.
막판. 한 판 더, 한 판 더, 한 판 더, 한 판.
저희 환상적이네. 와, 개 잘해. 어! 님.